지금 여기서부터 어깨에 이를 물잖아요. 표정 보면. 그죠? 이게 여기서부터 물면 안 돼요. 여기서만 물어야 돼요. 근데 지금 보면은 팔꿈치가, 자, 보세요. 아, 근데 이게 펴지시긴 한다. 근데 제 생각에는 쓰리쿼터로 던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팔 높이가. 왜냐면 이 상태에서 여기서 팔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손이 여기서 이루어져야 맞거든요, 피니시가. 근데 지금 보면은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들어와요. 그러니까 팔꿈치가 여기서 떨어지거든. 근데 팔은 또 잘 펴져요. 팔은 펴져요. 근데 팔꿈치 물에 갈 거예요, 이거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약간 쓰리쿼터로 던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가 얘 팔 펴보세요. 자, 여기서 힘 써보세요. 앞으로. 여기서 요, 요, 네, 써보세요. 요 힘하고 해보세요. 요 힘은 달라요. 그러니까 이 귀, 귀 한 뼘 정도 떨어지시는 게 좋아. 여기서 팔꿈치가 이렇게, 이렇게 구부려 보세요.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럼 여기서 그대로 갈 수 있게끔. 여기서 얘가 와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지금 들어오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안 들어오게. 여기서, 여기서 때리게 그냥. 여기서, 여기서 때리게. 너무 앞에 끌고 나오려고 하지 마세요. 네. 네. 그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좀 볼까요? 피니쉬도 이렇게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
네.
이렇게. 그죠? 딱 펴줘야 돼요. 네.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에 대한 작용이에요. 팔이 티라노처럼 이렇게 말리잖아요.
네.
요거에 대한 작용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이거 팔꿈치 아파요. 무조건 아플 수밖에 없어. 안 아프면 이상해. 팔 떨어져 나가요. 이게 팔 무조건 피셔야 돼. 던지시고 나서 피니시 라인이
음, 네. 네.
오시잖아요.
네.
여기서 던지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무조건 여기서 쭉 펴줘야 돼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요렇게 어떻게 돼요?
감아버려요.
예. 이거는 팔꿈치 무조건 무리 옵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고치셔야 돼요. 예. 이거 보면은 공 던지는 거 보면은 팔로 던지는 느낌 들어. 몸의 회전을 더 이용을 하셔야 돼요. 몸의 회전을 이용하고 쓰리쿼터로 몸의 회전을 이용하시고 다리 앞으로 놓으시는 게 나아요. 이렇게.
아, 네.
예. 아니면 이렇게 놔도 돼.
네.
이렇게 놔서 몸통을 틀어서 회전을 하면서 던지세요. 몸에 회전, 회전을 넣어서 던지셔야 돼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일자로 던지려고 하니까 오히려 힘을 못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에 약간 옆, 옆, 옆에를 이용해서 몸통의 회전, 몸통의 회전을 이용해서 쓰리쿼터로 그대로 회전으로 때릴 수 있게. 이게 딱 릴리스에서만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. 근데 지금 릴리스가 아니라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안 물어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팔 시계 던지면 팔 나가요. 그러니까 요거는 좀 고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